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배경색 중에서 스포이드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는 제가 육십칠 강에서 배경색 음영 완벽 정리라고 올렸는데 어, 스포이드를 빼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스포이드 말고 나머지 내용은 여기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빠르게 요약을 하고 갈게요. 일단 색 직접 고르기라고 썼는데 여기 표를 예로 들자면 이렇게 제목 부분에 색을 채우고 싶을 때 범위를 설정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선택을 하면 이렇게 설정창이 뜨게 되고 배경 부분에서 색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설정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색깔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모양 복사예요. 그러니까 위쪽에 다른 곳에 있는 다른 곳에 있는 채우기를 요쪽에도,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것도 아래쪽으로 복사하고 싶을 때 이때 Alt C를 누르는데 복사하고 싶은 부분에는 클릭, 이렇게 클릭만 해서 Alt C, Alt C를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창이 나오고요. 이 중에서 우리는 채우기만, 글자 모양, 문단 모양 이것 말고 이 셀 배경, 셀 배경 부분만 복사하고 싶으면 이렇게 선택을 체크를 하고 아래쪽에 셀 모양만을 선택을 합니다. 여기 본문 모양은 여기 위쪽이고요. 셀 모양은 아래쪽. 그러니까 우리는 이 부분만 복사를 하고 싶으니까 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복사를 하신 다음에 적용을 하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범위를 설정을 한 다음에 범위를 설정을 한 다음에 Alt C 이렇게 하면 색깔만 붙게 됩니다. 물론 이 모양 복사가 편집 탭에 여기 모양 복사가 여기 있어요. 근데 되도록이면 Alt C를 쓰시는 게 속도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번째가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요. 색 골라내기라고 여기 한글에서는 표현되어 있고 우리가 흔히 스포이드 기능이라고 많이 파워포인트에도 많이 쓰입니다. 이 위쪽 색깔을 다른 거로 바꾸고 싶은데 여기 색에서 선택하기가 좀 어렵다. 여기 각 셀마다 적용 부분에서 색을 선택하려고 하는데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다른 곳에 예쁜 색이 있더라. 그러면 이거를 끌어오는 게 스포이드예요. 여기 오른쪽 있죠? 여기에 색 골라내기라고 뜨는데 이 스포이드 기능을 클릭을 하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이렇게 색깔을 얘가 탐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을 해가지고 여기 한글 안에 있는 색도 괜찮고 한글 바깥쪽에 있는, 지금 윈도우 화면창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색깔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바깥쪽을 비추고 있는데 여기 요 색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면 색이 바로 입력이 돼요. 이렇게.
이거는 파워포인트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한글은 사실은 더 좋아요. 왜냐면 이 파워포인트, 파워포인트에도 기능이 있어요. 기능이 서식 부분에 보면 도형 채우기라 그래가지고 여기 스포이트라고 써있죠. 이 기능이 있는데 이 스포이트 파워포인트는 여기 화면 안에서 안쪽에 색깔만 끌어올 수 있어요. 여기 안쪽만. 그런데 한글은 여기 어디에 있는 색깔도 다 끌어올 수가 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기 면색에서 여기 스포이트를, 스포이드를 클릭을 하면 이 바깥쪽에 있는, 바깥쪽에 있는 어떤 색깔이라도, 오, 요 색깔 해볼까요? 요 색깔도 이렇게 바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예쁜 색이 어딘가에 보였다 그러면 스포이드로 바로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 스포이드 기능은 글자색이랑 문단색에도 똑같이 있어요. 예를 들어 글자색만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키에 글자 모양 있죠. 글자 모양 또는, 또는 여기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하고 여기 색깔 부분 있죠. 여기 색깔 부분에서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색 골라내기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다른 색깔, 이렇게 다른 색깔들을 이런 식으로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 부분을 활용을 할 수 있는 좋은 기능인 스포이드 기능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어, 육십칠 강에 전체적으로 많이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